서울시 송파구. 오늘은 반지하 친구 근황과 주방 수전을 교체해 줄 겸 겸사겸사 송파구로 왔습니다.
회사 망했죠.
회사 그냥 문 닫아버렸어?
그건 아닌데,
어. 급여 그 정도 몇 개월 밀렸다고?
한 3달?
세 달치? 1년 넘었어, 일한 지?
10분 안 나요.
1년 안 넘었어? 아, 그럼 꽤 좋구나. 아이고, 그래도 마음이 좀 그러네.
집이 바뀌었나요?
별로 바뀐 건 없고,
아, 여기 집도 생각보다 넓네?
이 아래에서 잠글 수 있나?
두 달 만에 오는 반지하. 뭐 나름 좀 더 아늑해졌군요.
여기 내가 아끼는 거미. <laughs>
아끼는 거면
아끼는 법이 어딨어?
여기 아끼는 거미들, 거미줄. 선풍기 쪽 거미는 살려두고 있습니다. EJ네.
이게 되게 쾌적한데, 생각보다?
습하지는 않아요, 여기 생각보다.
응.
지금 56%. 여름에는 좀 습했는데 이제 9월, 10월 되니까 제습기 한 번도 안 틀었어.
전혀 안 아파. 나 저번에 그래서 영상 보고 알았는데, 너가 이거를 세면대로도 쓰잖아. 저기에 이게 없으니까.
<laughs> 그치.
그래서 이게 <laughs> 설거지하는 용도이자 손도 씻고 세수도 하고 다 하니까 아, 좀 갈아주면 좋겠다 싶긴 하더라고. 여기가 너만의 약간 세면 공간이자 부엌이자 요리도 하고 세수도 하고 다 하는 공간이니까 여기 좀 더 깨끗하게 해주면 도움이 되겠다 싶었어.
같이 온 친구가 수전 관련 사업을 하여서 무상으로 교체까지 해주기로 했습니다.
그러면
상태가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세월의 때는 피해 갈 수가 없나 봅니다. 여기서 세수도 하고 양치도 하는 상황이라 어서 새 수전으로 갈아야겠죠?
그래서 그런 거 추가로 필요한 사람들만 구매할 수 있게 해준 거지. 좋아.
일단 교체를 위해 수도 밸브를 잠가줍니다.
아, 이거 맞아.
그럼 우리 반지하 찍을 때부터 밀렸었던 건가?
그때 이미 밀렸었지. 아, 그렇네. 근데 그때는 금방 들어온다라는 이제, 왜냐면은 원래는 이제 투자가 확정이 돼 있는 상태였는데 그게 날라갔어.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까지 밀린 상태고, 이제 첫 달부터 이미 망했다는 게 솔직히 월급 못 받을 거는 계산상에는 없었기 때문에,
여기 온 이유가 거기 회사 다니려고 여기 온 거잖아.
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약간 의미가 별로 없어. 원래 집은 이제 의정부에 사는데 회사가 이제 강남에 있어가지고 지하철로 출퇴근하면은 이제 왕복 4시간이니까 퇴근하고도 이제 집에 와서 이제 뭔가 다른 걸 하기에도 너무 힘들고 지치고, 원래 관련 없던 분야의 회사이다 보니까 공부도 되게 많이 해야 되는데 한 몇 달 그렇게 다니니까 이제 도저히 이제 집에서는 힘들겠다. 그럼 이제 회사 일 말고도 이제 음향일도 이제 주말에 부업으로 가끔 하는데 차도 그래서 필수적으로 필요하고 주차도 돼야 되는 집도 있으면은 좋으니까 이제 일반적인 그런 원룸은 못 들어가는 거지. 신도림이나 신림, 봉천 이런 데가 원룸이 싸긴 싼데 주차가 일단 100% 안 되고, 뭐 월세 30이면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막 부담스러운 것도 아니었고 지금은 부담스럽지만 일단 12월까지는 일단 두고 보고 아마 그 뒤로도 뭔가 이제 회사로 출퇴근이 이제 아예 불가능 할 일이 없거나 그러면은 빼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. 자취하는 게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좋긴 한데 금액적인 부분이 좀, 네.
부담이 되지. 아무래도.
아무래도 고정적으로 30만 원씩 나가니까.
저 원래 30만 원씩이면은 아휴, 지금도 대출 나가는 게 너무 많은데. <laughs>
대출은 한 달에 얼마 나가는지? 이자?
한 달에 대출로 한 70만 원 조금 안 되게 나가는데 유지비, 뭐 기름값, 하이패스, 핸드폰비, 기타 등등 거의 한 100, 120? 그러니까 월세 대출하면은 진짜 100만 원이고 개인적으로 쓰는 게 거의 한 진짜 한 2, 30? 가끔 그러다가 이제 돈 좀 생기면 뭐 옷 좀 사면 이러면 한 140, 150. 근데 원래 이제 회사 다닐 때는 뭐 스타트업이기도 하고 월급도 나쁘지 않게 나오고 부업도 하면은 꽤 많이 벌었으니까 여기 사는 것도 그렇게 부담은 아니었고 충분히 이제 그 뒤로 이제 갚아나갈 계획을 되게 타이트하게 짜고 있었는데 <coughs>
갑자기
네, 지금 날벼락을 맞아가지고 이제 급하게 음향 다시 일로 이제 당연히 월급은 거의 반토막 수준이고 뭐 하는 게 조금 있었는데 그거랑 음향 일 합쳐가지고 그러다가 최근에 음향 일이 되게 많아져가지고 월세랑 대출 하고 나면은 거의 갚을 돈이 거의 없는 거죠.
그럼 어떻게 버텼어?
그러니까 원래는 좀 빠르게 갚아나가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
뭐 요즘 젊은 사람이 빚이 있다고 하면 부동산 영끌이나 주식코인 투자로 빚을 많이 지지만 이 친구는 조금 다른 케이스입니다.
월급이 들어온 거는 한 26인가? 그러니까 그때는 회사에 아예 소속이 돼 있었으니까 되자마자 이제 부모님 이제 대출을 해서 드렸는데 그게 가장 큰 문제였지. 왜냐면 나는 그 당시에 솔직히 이제 잘 몰랐고 이제 어떻게 막 자산이 굴러가는지도 모를 때 이제 급하게 뭔가 해서 드려야 되니까 대출을 잘 제대로 못 받았지. 쉽게 말해서 카카오뱅크를 그때 처음 대출을 받았는데 그때 첫 대출인데도 막 금리가 한 7%에 한 7, 800? 이거밖에 안 나오는 거야. 원래 그런 줄 알았어. 근데 그걸로 처음에 빌려드렸는데 나중에는 이제 훨씬 큰 돈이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그때도 이제 엄청 막 급한 거였어. 일수 막 이런 거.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어떻게든 내가 빨리 갚아야겠다. 2금융권에서 이제 대출을 받았는데 한 3천만 원? 그것도 금리가 17%?
10%였지. 네, 16.
그때 당시에는 또 법정금리가 높았어.
그게 막 엄청 막 크다고도 그때는 막 그렇게 실감이 나진 않았어. 그러고 이제 드리고 이제 그때는 이제 부모님 말 이제 금방 갚을 수 있다, 돌려주겠다라고 했지만 이제 지금까지도 못 받았고 <laughs> 그리고 한 번 더 드렸는데 그때는 진짜 다음 주에 이제 줄 수 있을 것 같다 했는데 그 세 번째니까 금리가 20%인가 그랬어. 그때는 법정 금리가 아직 그 한계가 19.9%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드렸는데 이제 당연히 그것도 이제 바로 못 받고 한 나중에 한 몇 년 지나서 1,000만 원인가 이제 받았고, 나중에 이제 대환대출 계속 대환하고 또 대환하고 하면서 금리를 조금씩 조금씩 낮춰는 갔지. 지금 갖고 있는 게 이제 둘 다 1금융권으로 갈아타긴 했는데 사실 뭐 말이 1금융권이지 뭐 금리는 하나는 10%고 하나는 제일 최근에 이제 좀 한 게 6. 몇 프로? 아무튼 많이 떨구긴 해서 금액이 지금 많이 낮아진 건데, 이거 말고도 애초에 현금으로 드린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막 매달 막 한 200만 원, 100만 원 이렇게 막 다 하면 한 1억 될걸?
어머니 되게 마음 아프다. 보통은 이런 얘기는 둘이 만났을 때만 할 수 있는 얘기들인 것 같아. 왠지 그룹으로 만나도 그런 얘기 잘 안 하게 되고.
고등학교 이름 뭐였지?
친구가 설거지 그리고 양치와 세면을 하는 이 공간 깔끔한 수전으로 교체를 완료하였습니다. 뭐 여기 있는 동안은 잘 썼으면 좋겠습니다.
되게 마음이 좀 그러네.
그러지 마.
아, 그냥 왠지 진짜 와서 얘기를 들으니까 진짜 올 걸 그랬다 생각이 좀 든다. 가끔 올게. 초대만 해줘.
아, 할 게 별로 없어.
아니 뭐 그냥 얼굴 보고 인사하고. 밥은 먹었니? 그래, 밥 먹으러 가자.
어, 밥 먹자. 목표가 뭐야?
걱정 없는 게 1순위지, 당연히.
뭐 이런 상황이 평범하진 않지만 대다수의 청년들도 또 다른 힘듦이 있고 그 힘듦을 이겨내려고 하루하루 살아가겠죠. 이젠 뭐 이렇게 힘든 상황이 있어도 혼자 안고 가야 하는 나이가 된 것 같긴 합니다. 아무튼 친구가 빨리 빚을 갚았으면 좋겠습니다.
이게 몇 건이야 이게 오늘? 지금 100건째인가 그럴걸? 근데 차단을 많이 해가지고 잘 안 와. 이제.
이때가 10월에 찍은 영상인데 12월 근황도 찍어왔으니 조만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구독해주세요.